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실 때도 와, 이렇게 내가 연주에 한번 녹여내는 것도 되게 멋질 것 같다라는 느낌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님들, 2024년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원하는 일 여러분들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러분과 함께 이제는 애드립을 이제 내 연주에 한번 녹여내는 그 과정을 오늘 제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 악기 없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은 눈으로 한번 보시고, 그리고 내가 이 부분은 악기를 들고 연습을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악기 이따가 나중에 악기를 들고, 그리고 여러분들 유튜브 틀어놓으시되 가급적이면 일단 스피커, 핸드폰과 스피커를 연결을 하셔가지고 큰 볼륨으로 함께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그 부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본론으로 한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할 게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악기 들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앨토 그리고 뒤쪽에 테너까지 두 개를 다 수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왜 엘토만 하냐, 왜 테너나 소프라노는 안 해주냐라는 그 말씀들도 하셔서, 그리고 저도 오늘 제가 준비한 부분은 여러분께서 누구나 다 유용하게 애드립을 한번 녹여낼 수 있는 부분들도 여러분들 꼭 아시고, 그리고 함께 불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두 가지 수업을 오늘 굉장히 좀 할 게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저도 영상 작업하고 하는데 좀 에너지를 많이 좀 필요로 하겠지만, 그래도 제 구독자님과 함께 오늘은 좀 알차게 수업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하나 제가 옆에 하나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교재는 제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제 수업하시는 실전 곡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아마 보시면 어프로치와 꾸밈은 뭐 여러 가지 등등등 이제 여러 가지 테크닉들이 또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앞서 말씀드린 오늘은 제가 뭐 물론 제 온라인 수업 하시는 분들이야 우리 1화, 2화, 3화, 3화 파트 이렇게 다 나눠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하시지만, 유튜브이다 보니까 제가 포인트만 빠르게 여러분과 한번 맞춰보는 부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부분은 좀 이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하고 앨토 먼저 운지부터 천천히 한번 맞춰보실 건데, 자, 여러분들 My Way입니다. 제가 애드립 관련 그 장만 여기 화면에 좀 띄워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음악을 들어보시면 어딘지 아실 것 같아요. 자, 1절이 끝나고 2절이 나오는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을 애드립으로 진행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부분도 여러분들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물론 내가 아는 멜로디 아닌데 여러분들 반주기 없는 그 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건 뭐지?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애드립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그러면 먼저 저하고 엘토부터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테너분들은 엘토가 끝나고 제가 또 테너도 한번 띄워드릴 테니까 꼭 그 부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47번째 마디 보시면은 자, 이제 콩미몸 이런 부분들은 안 합니다. 어프로치 안 합니다. 자, 기존에 여러분들 보이시는 콩나물. 자, 일단 개 이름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저하고 천천히 운지부터 먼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박자 무시하셔도 돼요. 자, 멜로디부터 좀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쉬고, 쉬고. 여기 54번째 마디까지 여러분들 운지 어떠세요? 충분히 내가 조금만 맞춰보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느낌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일단 아마 중간 정도의 My Way 멜로디가 살짝 살짝씩 조금 나오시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완전한 애드립으로 가기에는 이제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으실까봐 어느 정도는 약간 멜로디도 함께 넣었습니다. 자, 우리 다음 마디 한번 볼게요. 자, 55번째 마디 물고 들어오는 부분인데, 자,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운지만 맞춰보겠습니다. 자, 세, 원. 자, 조금 어려우시죠? 자, 한 번 더. 세, 원. 자, 일단 여기 56번째 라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약간 브레이크음으로 살짝 음을 튕겨 주시면서 다음 운지를 잡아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세, 원. 자, 어떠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가 어느 정도 내가 운지가 해결이 되신다면, 자, 이거가 완성이 되면 어떤 느낌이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자, 표시되는 부분입니다.
쉬고 쉬고 둘, one, 둘, one, 둘, one. 자, 여기죠? 빰빰빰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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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나, 둘, one. 자, 끊어서 부드럽게 둘, 셋, 넷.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실 때도 와, 이렇게 내가 연주에 한번 녹여내는 것도 되게 멋질 것 같다라는 느낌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우선 그러면은 자, 지금은 아마 앞에 저하고 운지를 맞춰봤던 부분들을 여러분께서 한번 반복적으로 연습해 보시고, 그리고 내가 조금은 좀 탄력적으로 그래도 이 음악에 맞춰서 비슷하게 따라갈 수 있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는 음악에 맞춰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하고 음악에 한번 맞춰서 한번 해보셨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조금만 연습하면 충분히 해주실 것 같죠? 네, 일단 여러분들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한 번만 보지 마시고 두 번, 세 번 계속 보시면서 내가 반주기가 있는 분들은 이 악보를 토대로 해서 한번 애드립을 한번 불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오늘 저와 함께 My Way에 맞춰서 내가 할 수 있는 애드립, 그리고 뭐 반주기나 뭐 이렇게 내가 기존 책에 있는 애드립은 아닌 거죠. 자, 일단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과 지금은 수업을 하고 있는 부분에 물론 조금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제가 많은 시간 여러분과 또 함께 또 보여드리고 싶지만 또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의 또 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부분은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지금 모집 기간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화면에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는 이 화면을 사진을 찍어서 저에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또 할인 혜택도 그만큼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부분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할인 때문인지 많은 등록으로 또 이어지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수업을 하고 싶었는데 물론 이제 바쁘다는 이유와 그리고 과연 이 수업을 믿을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제가 많은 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데, 자, 지금 제가 문제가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긴 시간을 온라인 수업을 못하고 있겠죠. 그리고 분명히 거기에 대한 또 뭐 안 좋은 이야기도 있을 거고, 자, 하지만 여러분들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 잘 아실 것 같아요. 자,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맞춰가시는 수업입니다. 그리고 1대1 수업으로 진행되는 부분이시고요. 그리고 그런 회원가입이나 이런 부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다 영상으로 알려드릴 거고 이제 거기에 맞는 부분으로 진행을 하시는데, 자, 지금 굉장히 빨리 모집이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망설이시면 내 자리가 없고요. 그리고 할인되시는 거는 20명까지입니다. 20명까지이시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너무 고민하시는 시간에 이제 인원이 다 차면 또 함께 하실 수 없기 때문에 2024년부터는 함께 수업하시고 그리고 악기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는 우리 한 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자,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